귀여운 슬라임, 마음을 녹이다. 성장의 즐거움, 사기라도 상관없다. 부러움에 이미졌다. 앞으로도 잘해가길 좋아하니 응원한다. 아, 안녕하세요. 벌써 몇번째보는것인지 진짜 <laughs> 귀엽고 재밌고 편하고, 예. 성장의 속도에 스토리에 만족하지 못할것이 없다. 중간중간에 전개하는 과정에서의 약간의 늘어짐은 존재하지만 어, 포인트들이 있기에 전혀 지장없다. 예. 계속 보고 싶고 앞으로도 기대되는 마무리. 음, 일 기, 이 기, 삼 기, 전생 슬라임 일 기, 뭐 특별판들, 극장판까지. 그럼 지금까지 애니메이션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건에 대하여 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